네, 안녕하십니까. 달콩이입니다. 오늘은 출처 이수지님의 투명 점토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일단 준비물은 우드락 본드, 섞을 거, 물, 섞을 통과 휴지가 필요합니다. 제가요, 이거를 완전히 정확히는 안 봤는데 천사 점토가 필요한지 그걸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우드락 본드를 쓰다가 완전히 이게 좀 붙어서 좀 더럽긴 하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닦고 오겠습니다. 더러워서. 네, 그나마 깨끗해졌습니다. 이거를 할 만큼 넣을 거예요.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일단 이걸 다 붓고 오겠습니다. 네, 다 넣었습니다. 일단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휴지로 닦아주시고요. 네, 일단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저는 조금만 일단 해보고 되면 다음에 또 하려고요. 잠시만요. 여기 좀, 네, 뚜껑을 닫고 물을 얼만큼 넣어야 될지 제가 자세히 안 봤어요. 이 정도? 이 정도면 되겠지? 꺼줍니다. 이 정도겠죠? 일단 계속 섞어주겠습니다. 지금은 점토 같지는 않은데 일단 투명해요. 아닌가? 그냥 하얀가? 점점 점토처럼 살짝 찐득찐득해져요. 과연 성공이 될까? 좀 뭔가가 국수? 좀 비닐랩처럼 지금 붙었는데 투명 점토가 이런 식으로 물을 더 넣어야 되는 건가 이건? 아니면 처음부터 망한 건가? 이쑤시개가 더 있으니까 아, 엄마 빠졌어. 빼서 붙었어. <laughs> 으차. 이게 과연 투명 점토일까요? 네. 그래서 섞어줍니다. 이게 다 된 건가? 이게 된 것 같은데, 물기. 제가 이걸, 엄마 냄새. 제가 이거를 이름 생각 안 나는데 일단 어떤 분 걸로 봤는데 그분도 물기가 많아서 휴지로 닦았다나 뭐라나 자, 해보겠습니다. 투명은 아닌데 이렇게 해보면 투명이에요. 되게 느낌은 좋고요. 이거 다음에 또 근데 단점이 있는데 냄새가 너무 강해요. 이런 건 계속 만져줘. 제가 그분 걸로 봤는데 뜨거운 물에 굳었을 때 뜨거운 물에 넣으면 다시 된대요. 괜찮네요. 더 만들어 볼까요? 일단 이 물은 휴지에 다시 넣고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빼서 아예 이걸 잘 나오게 많이. 요즘 우드락 본드도 별로 안 쓰니까 확 그냥.
수도권 IT와 미디어 기업 유치 활동에 나섰습니다. 전라남도는 전남정보문화산업진흥원과 공동으로 수도권 유망 벤처와 문화 콘텐츠 기업인 28명을 혁신도시 일대로 초청해 투자 유치 캠코어를 소개하는 등 기업 유치 활동을 벌였습니다.
되게 지금 안 보이실 텐데 되게 많이 넣었어요.
캠코어에 참여한 기업은 수도권 IT, 미디어, 콘텐츠 분야 선도기업 대표들로 이루어졌습니다.
약간 네. 물을 또
가을철 야외 활동이 늘어나는 가운데 발열성 질환 감염에 주의하셔야 겠습니다.
이 정도 넣어주고 또 섞어주겠습니다.
광주시는 신종인후두염과 신종부분출혈열, 렙토스피라증 등 가을철 발열성 질환의 감염 환자가 늘고 있어 예방수칙을 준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됩니다. 여보세요. 안 보이실 텐데 생각을 보시죠.
최근 3년간 광주시의 발열성 질환자는 281만 106명, 결과 256명, 지난해 250명 증가추세를 보였습니다.
이건 제가 투명 컵 같은 데서 하려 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아니 별로 안 찾아보긴 했는데 찾아봐도 없어서 진짜 컵, 물 마시는 컵 하긴 그렇고
5.18 용산 창시설의 대가리를 이름을 조선국사 탄신 1187주년을 기념하는 제9회 조선국사 다례제가 10필선 지역과 대구지역에서 열렸습니다.
막 그렇다고 투명한 컵이 없어서 물이 너무 많이 했나봐요. 저 지금 망한 건가요?
탄신기념일과 조선국사 문화축전과 다례제를 병행했는 오늘 행사에는 영암군 지역은 물론 전남도 내에서 독실한 불자들이 모여 국사 탄신의 거룩한 뜻을 기렸으며 중생구제를 향한 간절한 염원을 다시 다졌습니다.
괜찮습니다. 우드락 본드를 더 넣겠습니다. 우드락 본드 양이 별로 안 줄었네. 탁! 줄줄줄.
학교폭력 예방과 청소년 보호를 위해 청소년과 경찰이 참여한 길거리 농구대회가 열렸습니다.
야!
광주지방경찰청은 오늘 금호중앙중학교에서 고고학생이 참여한 길거리 농구대회를 결승전을 벌인 데 이어 학생 경찰관의 경기를 열었습니다.
야! 우드락 본드는 거미줄이 생겨서 좀 그렇긴, 거미줄. 새 이쑤시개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농구대회는 학교 전담 경찰관과 학생 간 유대를 강화하고 학교폭력을 예방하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다시 아주 잘 섞어주겠습니다.
환경 생각하는 거 좋잖아요. 이런 게 진짜 에코라이프인 것 같아요.
샘 좋을 텐데 또 뭔가가 안 돼요, 지금. 아닌가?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아까와는 뭔가 느낌이 다른? 계속 섞으면 되겠죠, 뭐.
되고 있는 건가?
스몰 나의 벽은 자유롭다.
물을 더 많이 해야 되는 건가? 우드락 본드를 더 많이 해야 되는 건가? 아, 이렇게 완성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육아교육을 보고 체험할 수 있는 체험행사, 푸짐한 경품과 이벤트로 더욱 신선하고 알찬 이벤트, 2014 여수 베이비페어에서 직접 확인해보세요.
지금 저 수트 조인성에게만 어울린다고 생각하십니까? 수트가 어울리지 않는
물을 더 넣어보겠습니다.
수트를 입어라. 남자에서
너무 많이 넣었나? 몰라.
하나투어와 함께 걷는
계속 섞어주겠습니다. 네, 지금 이게 잘 되는 건가요? 여기 이렇게 있는데 한번 계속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효과가 슬슬 제가 물을 더 넣어봤더니 아까 정지해놓고 근데 물을 더 넣었더니 슬슬 되면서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우드락 본드를 제가 너무 많이 했었나봐요. 계속 섞어주면 되겠죠? 아, 손이 아파온다. 네, 이제 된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많이 불어도 좀밖에 안 나와요. 휴지로 좀 닦아줘야겠다. 물기가 이번에도 너무 많아서 더 많아서 아까보다. 자, 점토를 이 물기. 냄새와 물기 둘 다 참 대단하네요. 냄새만 없었으면 좋았겠다. 냄새가 단점? 너무 강해요.
1,032억 원입니다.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국공기금과 함께하는 행복공간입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완전 냄새.
서울시 금천구에 있는 금천종합복지타운. 이곳은 지하 2층, 지상 5층 규모로 국공기금의 지원을 받아 작년 10월에 설립된 종합복지타운인데요.
휴지에 감싸졌어.
금천종합복지타운에 입주해 있는 시흥 도서관은
됐다. 아까보다 물이 적어들었어요.
책이 구비되어 있으며 시각장애인을 위한 편의시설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 위치한 시흥 이동 주민센터에는 민원실 외에도 다목적 강당,
자, 이렇게
시설이 있어서 주민들에게 편리함과 즐거움을 동시에 제공하고
짜잔. 오호라.
예, 우리 시흥이동에 주민센터 새로 크게 광장 짓고 돼서 하고
거미줄. 일명 투명점토. 아까 거랑 좀 달라요. 아까 건 좀 비닐봉지 같은 게 이게 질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번 거는 잠시만요.
복권기금과 함께하는 네, 로또 추첨 방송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게 계속 물기가 나온다. 네. 이게 정수기도 아니고.
자, 당첨이라는 순서 관계없이
자, 휴지 속에 갇혔습니다, 여러분.
배송된 금액은 장애인 등 소외계층을 위한 올스타팅에 사용됩니다.
어떡하였죠? 자, 휴지 속에 갇힌?
자, 620회입니다. 첫 번째 볼은 노란색 2번입니다. 노란색 2번. 자, 그리고 이어지는 이 두 번째 볼은 회색 32번입니다.
네.
회색 32번. 자, 다음은 세 번째 볼. 세 번째 볼은 초록색 45번입니다. 초록색 45번. 자, 그리고 네 번째 볼은 파란색 16번. 파란색 16번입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 볼. 다섯 번째 볼은 파란색 17번이군요.
슬슬.
파란색 17번입니다. 자, 여섯 번째 볼은 뭘까요?
이번 건 좀 거미줄쳐, 거미줄.
여섯 번째 볼은 회색 39번입니다. 회색 39번. 자, 마지막 이름 보너스는 몇 번입니까?
띵가 띵가.
네, 이름 보너스
거미줄이고, 저번 거는 그냥 늘어나는
당첨 번호는
게 더 좋은 건가?
45번,
거미줄은 놀기 좋고, 늘어나는 건 뭐 어디에 쓰기 좋고.
39번, 4천입니다.
네, 아침 저녁으로 한지연입니다.
신기하다. 좋아요, 되게.
저희는 다음 주 토요일에
<laughs> 시간이 벌써 11분을 향해 가고 있네요. 우와, 오드락 보는데 신기해요. 보세요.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이어서 주말 특선 모던 파노라가 방송됩니다.
이수진님이 출처입니다. 이건 노랗고 이건 하얘요. 네, 안녕히 계세요.